할렐루야. 오늘 금요성령집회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말씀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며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어느새 11월 마지막 금요 성령 집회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다음 주가 추수감사 주간이라서 이제 금요 성령 집회가 없다 보니까 이번 주가 이제 마지막이고 그 다음 주면 이제 12월이 되지요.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서 정말로 새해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2025년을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해를 지나오면서 바라왔던 많은 것들을 이루고 계신가요? 새해가 되면 많은 것들을 다짐을 하고 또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지만 왜 우리는 뒤를 돌아볼 때마다 그렇게 미련이 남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나의 안 좋은 습관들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새 사람의 삶의 원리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안 좋은 습관들, 죄악된 습성들을 온전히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말씀 제목 제가 영어로 적어놨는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Put off, be renewed, and put on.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Put off, be renewed, and put on. 먼저 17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아멘.
이방인의 삶의 본질은 하나님이 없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풍요롭고 화려해 보일 수 있지만 그 마음은 공허하고 또 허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인 존재의 목적을 잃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허망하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공허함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그것은 방향과 목적을 잃은 삶, 아무리 달려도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인생을 말합니다. 18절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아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지혜를 잃고 결국 하나님의 생명에서 분리된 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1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감각 없는 자, 이것은 영적으로 마비된 상태를 뜻합니다. 죄에 대하여 민감하지 않고 오히려 죄를 합리화하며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방인의 삶이란 하나님 없는 허무, 어두움, 감각의 상실로 요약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고 그 안에서 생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목회와 함께 성경적 상담, 이 biblical counseling을 같이 공부를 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할 때마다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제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 죄의 습관을 어떻게 끊어버릴 수 있을까요? 그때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생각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성경적 원리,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Put off, Be Renewed and Put on입니다.
즉 잘못된 옛사람의 사고와 습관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이 새로워지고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옷 입어 새롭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영적인 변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단순한 교리적 명령이 아니라 우리 삶의 실제적 문제를 변화시키는 성경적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세 단계를 본문 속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성경적 원리, 그 첫 번째는 put off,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22절은 이렇게 명령하죠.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여기서 벗어버리다라는 말은 완전히 옷 같은 것을 완전히 벗어버리라는 뜻입니다. 즉 과거의 죄의 본성과 습관을 단호히 끊어버리라는 뜻입니다. 이 옛사람은 단순한 과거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자기 욕심을 따라 살던 자신의 죄된 자아 전체를 표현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의 심리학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love yourself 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성경은 자기를 부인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회복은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이동할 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옛사람의 핵심은 자기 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보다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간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죄는 언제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것을 요구하지만 그 끝은 언제나 공허와 썩어짐입니다. 이방인들이 허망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을 벗는다는 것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성령 앞에서의 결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된 것들을 정리하는 결단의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회개할 수 있을까요?
말씀의 거울 앞에 설 때 하나님께 내 안에 교만, 마음, 미움, 탐심을 드러내시고 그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고 동시에 회복의 길로 이끄시기도 합니다. 이것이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자 변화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깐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벌레를 아주 싫어합니다. 아니, 아주 무서워합니다. 제가 2년 전에 휴스턴으로 이사 온 후에 가장 힘든 일이 무엇이었냐고 저에게 묻는다면은 저는 벌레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덥고 습한 지역이다 보니까 이 생각보다 자주 마주치는 게 바 선생님인데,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도 너무 좋은데 가끔 이제 출몰하는 바 선생님 때문에, 바 선생님이 누군지는 아시죠? 제가 생각하기 싫어서 아예 이름을 말 안 합니다. 바 선생님 때문에 이 놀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특히 가끔 목사님이 안 계실 때 제가 처음 문을 열고 들어와서 불을 딱 켰는데 갑자기 뭔가가 바닥에서 타타타탁 하는 소리와 함께 지나가면 제 귀에는 그게 너무 크게 들려요. 그날은 다시 다시 집에 갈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목사인데, 그래도 세 아이를 책임지는 가장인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해냈습니다. 교회에 들어와 불을 켜고, 불을 켰을 때 그들에게 잠시 숨을 시간을 주는 겁니다. 불을 딱 켜고 이 복도를 딱 쳐다보는 게 아니라 잠시 허공을 바라보고 있어요. 허공을 바라보고 마음속으로 다 숨었니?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앞을 보고 걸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눈을 질끈 감고 바 선생님들이 숨을 시간들을 주고 그렇게 한 다음에는 이제 눈을 마주치고 대체할 일들이 없으니까 사실 조금은 마음이 편안해졌지만 언제 어디서 출몰할지 모르기 때문에 마음 한켠은 늘 불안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2024년을 보내고 2025년 올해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새로운 다짐을 했습니다. 마치 옛사람을 벗어버리듯 벌레가 좋아할 만한 모든 것들을 없애버리고 선제적으로 교회 주변에 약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빌딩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약을 뿌리고 안에도 약을 치면서 그렇게 했죠. 처음엔 약을 치고 그 다음 날이 되면 이 바 선생님들이 배를 까고 드러누워서 오히려 더 저를 놀라게 할 때도 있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분들의 자취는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또 담임 목사님이 안 계셔서 살짝 무서운 마음도 있었는데 이 그들이 더 이상 교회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실제로 한 번도 마주치질 않았어요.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목사님이 딱 오시자마자 한 마리를 담임 사모님께서 발견하셔가지고 우리 윤기 형제님께서 치워주셨습니다. 문제 해결들을 생각할 때 그것을 그냥 덮어버리고 마느냐, 아니면 그것의 원인들을 생각하고 과감하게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벗어버리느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들을 가리키기 위해 벗어버리기보다는 덮어 씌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옷에서 냄새가 난다면 옷을 갈아입어야 하죠. 하지만 우리 젊은 청년들 중에는, 특별히 좀 젊은 미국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씻지를 않고 더 진한 향수를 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몸에 상처가 나면 치료를 받아야 하죠. 그런데 진통제만 먹습니다. 우리가 범죄한 사실이 있다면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데, 자신의 잘못은 그냥 excuse하고 다음부터 잘하겠다고 다짐만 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회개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문제 해결의 첫 번째 원리, 그것은 put off, 과감하게 벗어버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문제 해결을 하는 성경적 원리, 그 두 번째는 Be renewed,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23절 말씀 함께 짧으니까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아멘. 새롭게 되라라는 말은 성령의 지속적인 갱신 사역을 의미합니다. 단 한 번의 결단이 아니라, 감정적인 결단이 아니라 매일의 새로움을 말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내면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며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십니다. 성경적 상담의 핵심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문제 해결의 진정한 시작은 마음의 변화에 있다라는 거예요. 환경이 아니라 심령이 새로워질 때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성령은 단지 위로자가 아니라 재창조의 영이십니다. 창세기 1장에서 혼돈과 공허 속에서 빛을 비추셨던 분이 오늘도 우리 마음의 어두움 속을 빛을 비춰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자신의 과거의 상처나 실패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성령의 은혜로 매일을 새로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단 한 번의 결심이 아니라 매일의 변화, 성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을 위한 성경적 원리, 그 세 번째는 put on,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게으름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이 만약에 게으르시다면 게으르게 만드는 행동을 없애는 것이 가장 먼저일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게 put off 이겠죠. 그런데 게으르지 말자라고 다짐만 한다면, 나 이제 게으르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다짐만 한다면 문제 해결이 되는 건 아닐 거예요. 나를 게으르게 만들었던 습관들을 과감하게 벗어버리고 새로운 습관을 그 위에 옷 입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게으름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히 새 행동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죠. 하지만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잃어버린 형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 말씀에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Put on, 이것은 단지 옷을 입는 행위가 아니라 정체성의 선언입니다. 나는 더 이상 과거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 새 옷의 재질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는 바른 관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거룩은 세상과의 구별된 삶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 옷을 입은 사람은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냅니다. 사랑, 온유, 절제, 용서, 섬김, 이것이 우리 새 옷의 성품, 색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 사람으로 사는 삶은 완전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방향이 다릅니다. 옛 사람은 자기 중심으로 살았다고 한다면 새 사람은 하나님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 차이가 거룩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래에 제가 듣는 중에 좋은 소리가 이 우리 마을 중에 베델 마을에서 이 새로운 습관을 하나 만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성경 읽기인데요. 하루에 한 장씩 성경을 읽고 자신이 묵상한 내용을 이게 카톡으로 함께 나누는 그런 걸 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묵상한 내용을 함께 나누다 보니까 내가 간과했던 부분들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자연스럽게 세상적인 가십이 아닌 말씀과 기도로 하나된 공동체가 되어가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내년에는 우리 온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함께 나누는 영적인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문제 해결을 위한 성경적 원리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put off, 죄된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be renewed, 성령의 능력으로 심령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put on, 의와 거룩함의 새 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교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렇게 행해야 하는 성경적인 원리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 관계가 흔들릴 때, 죄의 습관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Put off, be renewed, put on. 이것이 복음이 주는 변화의 과정이며 성화의 길이요 회복의 길입니다. 다가오는 2026년 한 해 가운데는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매일의 새 옷을 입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